유튜브에서 누군가 올려. 왜 비명을 지르냐고요? 지를만도 하죠. 왜냐하면 우리의 목표는 중등 내신 서술형이 아니라 고등 내신 서술형을 대비하기 위한 거니까요. 오지선다를 쭉 풀다 보면 주로 뒷부분에서 이렇게 서술형이 나오죠. 딱 봐도 헐, 동공지진. 그래서 고등학교 올라가면 중학교 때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던 학생들도 학습 부담을 정말 많이 느끼는 게 서술형이고요. 또 시험 시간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모르면 정말 막막하니까 내신을 포기하고 싶게끔 만드는 파트이기도 하죠. 지금 고등학생이면 서술형의 위력은 익히 아실 거고요. 현재 예비 고1이나 중학생이면 먼저 걱정이 앞설 겁니다. 어법과 영작 위주로 자꾸 틀린다면 당연히 올씀이고요. 전반적으로 다 약하다면 서술형이 전략이다가 좋겠죠. 또 난 서술형은 그럭저럭 좀 한다 싶으면 화이트 라벨이겠고요. 게다가 쓸 수 있는 데까지 써내는 그 끈기와 절박함, 이런 거 선생님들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서술형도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도 중요하죠. 반드시 해야 되는 세 가지 프로세스, 문법 개념 이해, 그 다음에 개념 확인, 직접 써보기, 이 세 가지 과정은 반드시 거치시기 바랍니다. 지금 채널 멤버십에서 서술형이 전략이다와 화이트라벨 문장 완성북의 강의를 올렸고 올리는 중이니까요. 같이 공부할 학생들은 함께 해주세요. 덩어리가 구성되고 덩어리가 덩어리가 모여서 한 문장이 완성되는 거죠. 그래서 덩어리 짓는 연습이 굉장히 중요하다. 처음부터 바로 써지는 사람은 없거든요. 근데 계속 쓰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게 진짜 개인적으로 혼자 하다 보면 정말 하기 싫은 게 서술형이거든요. 그래서 강의를 따라오면서 억지로라도 쓰는 연습을 하시면, 자, 이게 바로 기본 뼈대예요. 그죠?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은 내 소원 목록에 없다. 결코 있지 않다. 되죠. 자, 주어부가 지금 완성이 안 됐는데요. 부사구는 거꾸로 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게 1번, 이게 2번. 막 하다 보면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술형이 전략이다. 먼저 떼고 오면 더 쉬울 수 있고요. 이제 안 떼도 가능한 학생들은 지금 진도를 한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특히 중3 같은 과정 있죠. 예비 고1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좀 빨리 나가는 게 좋을 듯 하거든요. 어느 정도 쓰다 보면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잘 안 잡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사실 쓰면서 만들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서 처음부터 아, 머릿속으로 이렇게 써야지 해도 막상 써보면 이상하게 내 생각과 맞아떨어지지 않는 경우도 많거든요. 상당히 쓰면서 쌤 이거 내가 지금 이거 강의 들어도 되나요? 와, 너무 힘들어서 못 적겠어요 하시는 분도 있으리라 생각을 해요. 저도 다른 학생들과 많이 가르쳐 봤지만 억지로 하다가 하다가 보니까 뒤쪽에는 정말 잘해요. 예. 그걸 틀려서 정정하면서 고쳐나가도 괜찮으니까 고치면서도 공부해요. 그래서 포기하지 마세요.